안녕하세요. 직장인 경매 초보 락유입니다. 어, 오늘은 스물두 번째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됐는데요. 어, 바로 이제 그 뉴스 내용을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. 먼저 다주택자 종부세 양도세 대폭 늘, 올렸다. 이게 주 내용이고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일단 다주택자들에게 종부세 최고세율이 삼 점 이에서 육 퍼센트로 한 두 배 정도 올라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종부세라는 거는 이제 건물가가 합쳤을 때 육억이 넘어갔을 경우, 대략 예를 들어서 십억이다. 그럼 육억을 공제한 나머지 사억에 대한 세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그럼 기존에 어, 약 천이백만 원 내던 거를 네, 한 이천사백만 원 정도 세금을 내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. 어, 두 번째로 이제 단기 매도를 좀 막기 위해서 일 년 미만의 이제 단기 매도를 하는 경우에 그 시세 차익의 칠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. 어, 물론 시행 시기는 내년 유월부터라고 하니, 어, 그 사이에는 또 엄청나게 또 혼란이 일어나지 않을까 걱정스럽긴 한데요. 그래서 이제 양도소득세 칠십 퍼센트 올린다라는 얘기가 있었고, 네, 그리고 취득세 또한 좀 내용이 바뀌었습니다. 예를 들어, 어, 취득세가 이, 지금 현재 이 주택자라면 팔 퍼센트, 삼 주택자라면 십이 퍼센트를 취득세 내야 합니다. 그럼 일억짜리 집을 기준으로, 어, 일억짜리 집을 구매를 했을 때, 어, 내가 두 채를 가지고 있다. 그러면 팔 퍼센트를 내야 하죠. 내야 하죠. 팔백만 원. 하지만 내가 삼 주택을 갖고 있고 하나를 더 매입을 한다. 그럼 천이백만 원을 내야 돼요. 지금, 지금 같은 경우는 기본 취득세 일 퍼센트를 내고 있고 세 채까지는 이제 일 퍼센트를 내는데 세 채가 넘어가는 경우에는 사 퍼센트를 내거든요. 그러면 취득세를 약 세 배 정도 올렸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집을 살 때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기도 합니다. 예를 들어, 어, 십억짜리 집을 산다. 그러면 일억 이천을 내야 되는 거예요. 어, 굉장히 비싸죠. 그래서 어, 이런 취득세가 기존에 일 퍼센트 그리고 다주택자 삼 주택 이상이면 사 퍼센트였던 게 이 주택부터 팔 퍼센트, 삼 주택부터는 십이 퍼센트로 바뀌었다. 이것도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. 그리고 이제, 음, 종부세 현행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이제 올라가는데, 어, 아, 양도세율도 이제 올라갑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 매도 했을 때 일 년, 이 년 미만이면 사십, 한 이 년 안에 팔면 사십 퍼센트였는데 이제 일 년 안에 팔면 칠십 퍼센트 이렇게 되고요. 이 년 미만 하더라도, 그러니까 기존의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됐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만약에 일 년 안에 팔면 칠십 퍼센트로 양도소득세가 올라갔다.
네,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면 사실 제가 뉴스를 잠시 살펴봤는데요. 뉴스를 보니 이런 세금으로 인한 이런 부동산 규제들이 결국에는 이게 상위 일 퍼센트 이제 종부세를 내거나 이제 뭐 삼 주택자 이상 이제 여러모로 이제 이런 세금에 대해서 많은 규제 이제 더 추가 과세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 보통 상위 일 퍼센트라고 합니다. 그런데 그 일 퍼센트가 이제 그 아래 임차인이나 또는 전세나 이런 세입자들한테 이걸 전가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우려스러움을 어떤 전문가들이 티비에서 얘기하는 걸 봤어요. 그럼 결국에 내가 세금이 많아, 세금을 내게 되면 그만큼 더 회수하려고 집주인들은 뭐 전세가를 올린다든지 또는 월세를 올린다든지 결국에는 어, 집값의 어떤 아래로 어, 좀 전가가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좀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규제 중에 당장 이제 저희는 상위 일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어, 당장에 이제 저희가 만약에 추가적으로 구입을 한다. 만약에 무주택자는 해당 없는 얘기지만, 아, 아까 보니까 무주택자도 어, 기본 주택담보대출을 십 퍼센트 더 상향해서 이렇게 더, 더 대출을 한다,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보면은 일단 만약에 내가 단기에 매도한다. 그럼 나는 바로 일 년 미만, 일 년 미만이면 삼, 아, 칠십 퍼센트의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고 이 년 미만 판다. 그럼 육십 퍼센트 양도소득세를 내야 한다라는 거. 그리고 내가 주택을 추가 구입을 한다. 그래서 내가 두, 두 개 있다. 주택이 두 개 있다라고 하면 일억 기준 팔백만 원, 팔 퍼센트, 삼 주택 이상부터는 일억 기준 천이백만 원, 십이 퍼센트의 취득세를 내야 한다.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지금 당장, 어, 체감할 수 있는 부분, 그러니까 내년부터 이게 적용 기간부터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은 가장 크게 다가오는 게 바로 양도소득세와 취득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사실 이런 종부세 같은 경우는, 어, 고가의 주택을 소유한, 여러 채 소유한 분들한테 좀 해당되는 말이긴 한데, 어, 결국에는 이런 보유세라고 하죠. 이런 이 부동산을 갖고 있으려면 이 유지하는 이 세금이 굉장히 강화됐기 때문에, 어, 사실 이 부분도 사실 간과할 수 없습니다. 뭐 물론 저한테는 해당되는 얘기는 아니지만 해당되는 분들한테는 굉장한 부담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럼 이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모든 세금들이 결국에는 어 이제 임대의 목적으로 갖고 있는 이 주택인 경우에는 그 임차인들한테 이런 세금의 부담이 전가될 수 있다라는 그런 전문가의 소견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 오늘 이제 한 삼십 분 전에 발표된 네, 스물두 번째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네, 결론은 한 줄, 다주택자, 종부세, 양도세, 하나 더 취득세 대폭 올렸다. 요렇게 한 줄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